여러분, 손으로 마음을 담는 수담이 오늘 야간 번개 영상 바짝 들어갈게요. 자, 여러분, 우리가 금다육이 살 때 크기별로, 사이즈별로, 수형별로 금액을 정하잖아요. 자, 요 아이가 지금 반듯하고 예뻐요. 예쁜 아이들만 담았습니다. 요런 아이 봐봐요. 다 쌩얼이 봐봐. 아우, 얘 하나만 봐도 뭐 대박 이쁘잖아요. 너무 이쁘잖아요. 이렇게 얼굴 빠글빠글 이렇게 쌩얼이 여기도 들어있고 여기도 들어있고. 그리고 요런 아이 보세요, 여러분. 요런 아이는 지금 크기가 엄청나게 층수가 높아서 얘 여기 포 떠버리면 얘 종자 되게 예쁜 애거든요. 얘가 지금 헤라 종자 나오는 애니까 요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. 요 아이도 종자 큰 아이 넣습니다. 요거 하나만 해도 15,000원, 지금 20,000원씩 저희가 지금 다 나갔던 아이들 큰 아이들이라서 거의 9cm, 10cm 되는 아이들 지금 담았거든요. 그리고 얘도 지금 11cm. 얘도 여러분 너무 예쁜 금이라서 담아봤어요. 요 색감 그대로거든요. 이렇게 얼굴이 많아요. 얼굴이 많으면 좋죠, 그쵸? 자, 얼굴 많은 아이들만 가득 담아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다 얼굴 있는 애들 지금 담았어요. 얼굴 담았고 얘는 지금 철화에서 쌩얼로 가는 아이. 쌩얼에서 철화로 가나? 자, 얘도 너무 반짝이는 예쁜 아이. 얘 봐요. 아우, 완벽하다, 그죠? 너무 예뻐. 여기다가 또 서운할까봐 오리지널 엘크 담아봤습니다. 오리지널 엘크 진하게. 요런 애 크면 대박이죠. 얘도 오리지널 엘크 담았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여러분, 요 아이는요, 이쁜 아이들만 지금 딱 담아서 7만원 세팅 번개 한 판 그냥 밤에 잠깐 나갈게요. 들어오셔요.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. 자, 요런 아이 보세요. 다 얘들이 얼굴이란 말이에요. 얼굴이고 얘는 여러분 포 떠서 요렇게 포를 떠도 되고 그냥 크게 키우셔도 되고, 저는 이래요. 하나는 크게 키우고 하나는 포를 떠서 생을 쫙 받아서 예쁘게 요렇게 철화 생을 같이 번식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요 아이 7만원이면 여러분 특가 진행하는 거 맞거든요. 요 아이 꼭 잡으세요. 놓치지 마세요. 딱 한 분에게 드릴게요. 요런 아이는 저희가 구성은 뭐 비슷하게 맞추는데 똑같이 맞출 수 없으니까요. 자, 요 아이 7만원 구성 지금 들어오셔서 얼른 가져가세요. 오리지널 엘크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오리지널 예쁜 아이들. 자, 율마리아 뭐 다 들어가 있네요. 스카이 종류별로 다 마리아인데 예쁘게 한번 키워서 어떤 아이들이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번식해서 종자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총 개수 수량 넉넉히 넣었어요. 요 아이는 7만원 지금 번개 들어갑니다. 어서 들어오세요. 번개 환영합니다.